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산림기능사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는 뭐 산림기사, 산업기사 또는 식물보호 했었고요. 지금 기능사는 처음인데요. 오늘은 이 기능사 이십오 년 일 회 기출복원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기사, 산업기사와 기능사는 전반적인 어, 산림에 대한 내용은 비슷하지만 기능사가 좀 더 실무, 현장, 어, 작업 위주의 내용들이 좀 더 들어있다. 그리고 좀 더 원론적이고 좀 더 어렵고 깊이 있는 내용들은 기사, 산업기사가 좀 더 많다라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기능사 한번 풀어볼 건데요. 이거는 문제풀이라고 하지만 저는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 문제풀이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문제풀이라고 하지만 그 문제, 해당 문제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많이 많이 공부를 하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용 공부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여섯 개를 문제를 풀어보실 거예요. 그런데 여섯 개를 제가 그냥 문제만 풀면 사실 뭐 십 분도 안 돼서 끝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용을 굉장히 좀 더 다른 내용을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다룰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섯 문제다 하더라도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제가 세 문제씩 나눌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파트 원에서 세 문제, 파트 투에서 세 문제 요 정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요 기출, 어, 필기 이십오 년 일 회는 제 교재이거든요. 이게 산림기능사 필기 여기에 이십오 년 일 회, 어, 실어져 있는 그 문제를, 어, 중심으로 해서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도 준비되셨고 저희 그럼 이제 한번 공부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오 년 일 회 산림기능사 빌, 필기 씨비티 기출 복원 문제입니다. 어, 기존에 저희가 종이로 시험 봤던 내용들이랑 그리고 이 기출 복원 내용들은 조금 다를 수 있죠. 그리고, 어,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 올해부터 저희가 기출 출제 기준이 굉장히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요 이십오 년서부터 저희가 기출 복원 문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 일 번은 아니죠. 제 교재에 있는 문제 중에 십 번입니다. 제가 이걸 다 풀어보는 거, 다 풀어보는 것은 아니고 여섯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십 번 대추나무 빗자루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자, 얘는 뭐 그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단골로 문제에 굉장히 많이 잘 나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기사, 산업기사뿐만 아니라 기능사에서도 잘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그럼 대추나무 빗자루병에 대한 것은 하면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대추나무 빗자루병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요 문제를 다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에게 먼저.
뭐 공부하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내용을 설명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대추나무 빗자루 병은 어, 이 병원이 무엇이냐? 바로 파이토플라스마다라는 것이다. 저희가 병원은 굉장히 여러 개를 배워요. 뭐 세균, 바이러스, 파이토플라스마, 선충 등등 배우죠. 그래서 각각의 특징도 아셔야 되고, 이 파이토플라스마다라고 하는 것은 세균과 바이러스의 중간적인 어떤 형태 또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미생물이에요. 그래서 대추나무 빗자루병은 이러한 파이토플라스마에 의해서 걸리는 병이구나. 이름이 왜 빗자루병이냐? 마치 빗자루와 같은 증상을 나타내기 때문이에요. 원래 잎이나 가지보다도 좀 더 가늘고 작은 잎과 가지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것이 마치 어, 총총이 모여난 것이 마치 빗자루의 형상과 같다라고 해서 빗자루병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왜소한 가지와 잎이 총총이 모여나서 마치 빗자루와 같은 증상을 나타내는 수병이다. 자, 이러한 대추나무 빗자루 병은 혼자 스스로 병에 걸릴 수 없어요. 매개, 이 병을 매개하는 매개충이 있다더라. 그게 누구냐? 마름무늬 매미충 또는 모무늬 매미충이다라고 하는 매미충에 의해서입니다. 자, 이게 또는이 아니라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예요, 여러분. 자, 저희가 마름무늬 매미충으로만 외웠더니 어? 이번에 문제에 모무늬 매미충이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지 했더니 결국 같은 거예요. 저희가 매미충류가 여러분 주로 음, 어떻게 해서 흡즙을 해서, 그러니까 그 저 주둥이를, 잎틀을 꽂고 흡즙을 해서 피해를 주거든요. 그래서 병든 대추나무를 빨아 먹을 때 수액을 빨아 먹고 또 그러면 이제 이 파이토플라스마가 옮겨 타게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다른 건전한 대추나무를 가해를 하게 되면 바로 이 대추나무 빗자루병이 발생을 하게 되고 옮겨가게 되고 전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매개하는 게 누구다? 마름무늬 매미충, 또 다른 말로는 모무늬 매미충이다. 얘 왜 이름이 마름무늬냐면 날개에 마름모꼴의 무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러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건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에요. 저희 동네에 있는 대추나무예요. 이게 원래 여러분 대추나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게 원래 배, 대추나무의 잎이에요. 한 요 정도 크기 하죠. 그런데 이게 지금 병에 걸려서 지금 병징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굉장히 잔 가지와 잔 잎이, 잎이 굉장히 작아졌죠. 이렇게 총총이 모여나면서 병이 걸렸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건 찍은 거예요. 자, 이제 그렇다면 이러한 대추나무 빗자루병의 방제법은 무엇이냐? 자, 이거 중요하죠. 이거 알고 계셔야 되죠. 뭐냐? 옥시테트라사이클린계의 항생물질이라는 항생제가 있는데 얘를 수간에다가 주사하면 대추나무 빗자루병에 걸렸어도 치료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병이 이미 걸렸어도 치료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 근데 이것은 꼭 여러분 대추나무 빗자루병뿐만 아니라 파이토플라스마의 병에 걸린 그러한 수목들은 다 이런 테, 옥시테트라사이클린계의 항생물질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거 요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방제법 두 번째예요. 병든 수목에서 접수, 삽수, 분주묘를 채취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요, 요 대추나무 빗자루병을 비롯한 이 파이토플라스마 수병 같은 경우는 전신 감염이다. 즉 한번 어, 병이 들어오고 나면 그 병이 몸 전체로 퍼지게 돼요. 전신 감염. 그래서 어, 보기에는 이 접목, 접수는 여러분 접목할 때 쓰이는 가지, 삽수는 삽목할 때 쓰이는 가지, 분주묘는 포기 나누로 포기 나누기를 한 가지예요. 그럼 이런 것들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결국은 전신 감염이기 때문에 병이 전체에 퍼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채취하지 않는다. 세 번째, 병든 수목은 즉시 제거하고 소각을 해준다. 네 번째, 매개충 방제를 위해 살충제를 살포한다. 자, 매개충 아까 누구였었죠, 여러분? 마른무늬 매미충이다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러한 매미충이 있기 때문에 걔네를 위해서 살충제예요. 아무런 생각 없이 보세요. 대추나무 빗자루병은 수병인데 살충제를 살포한다도 맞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대추나무 빗자루병을 통해서 이번엔 어, 파이토플라스마에 대한 그럼 전체를 한번 볼 거예요. 왜냐? 요 하나하나를 묻는 것보다 파이타, 파이토플라스마 수병에 대해서 묻는 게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파이토플라스마라는 어, 이러한 병원에 의한 수병에는 방금 이 대추나무 빗자루병을 포함해 오동나무 빗자루병, 뽕나무 오갈병이 있다. 이 세 개가 문제에 상당히 잘 나온다. 외우기도 너무너무 쉽다. 우리 어떻게 외우냐면 제가 여기만 초록을 해놨죠. 대비, 노빗, 뽕오예요. 대비, 노빗, 뽕오. 파이토플라스마는 이 세 개만 외워주면 무조건 무조건 맞힐 수가 있어요. 이건 기능사에서도 기사에서도 산업기사에서도 문제가 굉장히 잘 나온다. 자, 대비, 노빗, 뽕오 여러분 외웁니다. 파이토플라스마 수병에 뭐다? 대비, 노빗, 뽕오가 있다. 자, 이러한 파이토플라스마 수병은 치료가 가능하댔어요. 어떤 걸로? 옥시테트라사이클린계의 항생물질을 수간에 주사를 하면 어, 이 병을 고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파이토플라스마 수병은 이 두 개 세트만 외워도 어, 웬만큼 파이토플라스마 문제에 웬만큼은 대부분은 맞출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거 꼭 두 개 외워주시고, 제가 지금 초록색, 파란색 이런 게 있죠. 초록색으로 된 게 문제에 더 많이 나오는 거고, 파란색으로는 나, 된 거는 그 다음으로 기출이 잘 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초록이나 파랑 이런 것들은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파이토플라스마 수병.
자, 이제 저희가 대추나무 빗자루병에 대해 공부를 했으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대추나무 빗자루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빗자루 증상과 함께 모자이크 무늬가 나타난다. 어? 빗자루 증상은 맞아. 그쵸? 모자이크 무늬, 여러분 모자이크 무늬 이것도 외우셔야 되죠. 저 수업할 때 늘 뭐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모자이크 무늬는 어떤 것에 의해 나타나냐? 바이러스에 의해 나타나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 바이러스는 징그러우니까 모자이크 처리, 바이러스는 징그러우니까 모자이크 처리 이렇게 하면서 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자이크 무늬는 여러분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즉 설명으로 옳지 않죠. 두 번째, 매개충 발생 시기에 살균제를 살포하여 방제한다. 매개충 발생 시기에 살균제니까 앞뒤 말이 안 맞죠. 살충제를 살포해야지 맞겠죠. 삼 번에 옥시테트라사이클린계 항생물질로 치료가 가능하다. 답이죠. 사 번에 바이러스에 의한 수목병 아니랬죠. 파이토플라스마에 의한 수목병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파이토플라스마에는 데빗, 오빗, 뽕오가 있고 옥시테트라사이클린계 항생물질로 치료가 가능하다만 외워도 풀 수 있는 문제였어. 자, 십 번 문제 푸셨습니다. 자, 이제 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여러분 지금 십 번 하나 풀었는데도 벌써 시간이 저렇게 됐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제가 세 문제씩 한다라는 겁니다. 자, 체인톱의 일 일 또는 주간 정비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요것도 상당히 문제에 잘 나오는 내용이에요. 체인톱의 일 일 정비 사항, 주간 정비 사항, 분기 정비 사항 요런 것들을 나눌 수 있고 분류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또 문제에 나와요. 그래서 요것도 보기를 보기 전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인톱의 일 일 정비 사항입니다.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할게요. 휘발유와 오일의 혼합 상태. 그렇죠. 왜냐? 우리 체인톱, 제가 지금 여러분 요만큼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정보는 정말 이만큼이기 때문에 잘 적어두시고 말씀드리는 거는 다 기출되고 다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자, 휘발유와 오일의 혼합 상태라고 되어 있죠. 어, 저희 체인톱의 연료는 그냥 휘발유만 사용하진 않는다. 휘발유에다가 엔진의 윤활을 위한 엔진 오일을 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오일이다라고 하는 건 엔진 오일이에요. 또는 윤활유다라고 하죠. 그래서 휘발유와 윤활유 또는 휘발유와 엔진 오일을 이십오 대 일로 섞는 것도 문제에 상당히 잘 나오죠. 요거 알고 계시죠? 공부했던 분들은. 그래서 이십오 대 일로 잘 혼합되어 있는지의 상태를 확인한다. 그쵸? 체인톱 외부와 기화기의 오물을 제거한다. 체인톱의 외부 더러운 것이 묻었다던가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하고, 저희가 기화기다라고 하는 건 기화기, 즉 기화시켜주, 기화시켜주는 장치다라는 거예요. 어, 연료와 그리고 공기를 혼합 기체 상태로 만들어서 그것을 실린더, 즉 엔진 내부로 공급하는 장치. 우리 연료와 공기가 생긴 것을, 연료는 여러분 액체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공기와 섞어서 기체로 만들어주는 기화기, 기체로 만들어서 그것을 실린더 안으로 뿜어주게 되면 어, 불꽃이 펑 하고 튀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운동으로 바뀌는 거죠. 이러한 연료가 운동 형태로 바뀌면서 체인톱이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기화기의 오물도 제거해준다. 세 번째, 체인의 장력을 조절한다. 자, 체인의 텐션을 잘 조절해야지 톱질이 잘 되겠죠. 체인의 이물질을 제거한다. 에어 필터를 청소한다. 에어 필터, 에어 클리너 또는 공기 여과 장치 등이다라고 합니다. 엔진 내부로 이러한 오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엔진 내부로 공기가 흡입될 때 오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러한 것을 일 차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에어 필터이죠. 이것도 꼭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 자, 안내판을 손진하다. 저희가 요게 바로 안내판이죠. 안내판 또는 가이드바다라고 불려서 레일을 안내하는 역할이다라고 해서 안내판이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체인 브레이크 등 안전장치의 이상 유무를 확인한다. 이게 바로 체인 브레이크죠. 어, 체인을 어, 이게 가동되고 있을 때 내가 어떤 위험한 상태에 있을 때 어, 급작스럽게 어, 그 스톱해 줄 수 있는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체인 브레이크죠. 그래서 요게 체인 브레이크죠. 그래서 요런 것들은 일일 정비 사항이다. 그리고 여러분 요게 바로 에어 필터, 에어 클리너, 공기 여과 장치. 이름은 다 각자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도 오물을 제거하고 청소를 해주고 좀 더 많이 어, 좀 더 어, 많이 그 청소를 할 때에는 휘발유나 석유 같은 데 담아서 청소하기도 합니다. 담아서 좀 씻어서. 그래서 이것들이 일일 정비 사항이다라는 얘기예요. 사실은 일일 정비사항과 함께 주간 정비사항도 많이 불러봐요. 그래서 주간 정비사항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점화 플러그의 청소예요. 점화 플러그다라고 하는 것은 실린더 내부로 들어온 혼합기체의 불꽃을 팡 하고 튀겨주는, 점화시켜주는 장치예요. 그것은 주간 정비사항이에요. 근데 여기는 일일하고 주간하고 섞었네요. 그래서 일일 또는 주간 정비사항이 아닌 것은입니다. 자, 일 번 에어클리너 청소도 매일 해야 되고요. 이 번 엔진 내부 및 연료통의 청소, 방금 일일 정비사항이 안 나왔네요. 우선 두고요. 삼 번에 외부의 흙, 톱밥 등 제거한다라고 했고요. 사 번에 연료의 혼합 상태, 휘발유와 엔진 오일을 이십오 대 일로 어, 그것을 확인해야 된다. 답은 요거예요. 엔진 내부 및 연료통은 여러분 뭐냐면 분기 점검사항, 다른 말로는 계절 점검사항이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계절 분기 점검에는 요거 있다, 요것도 있다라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 아까 제가 주간 정비에서는 점화 플러그의 청소가 있다고 했죠. 그거 또 알아두세요. 그래서 그런 게 문제 잘 나옵니다. 자, 이제 이십오 번 어, 이렇게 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산벌 작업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것은 어, 앞쪽에 영상에 보시면 제가 필기 기출에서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기능사에서도 굉장히 잘 나와요. 자, 저희 기능사에서도 어, 갱신 작업종이 굉장히 잘 나온다. 그래서 개벌 작업, 어, 모수 작업, 어, 택벌 작업, 산벌 작업, 외림 작업, 죽림 작업에서 이러한 여섯 가지의 산림 갱신 작업종은 어, 문제에 너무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다 잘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기능사에서도 잘 나오는 삼벌 작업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어, 답은 어쨌든 예하 후 해서 아닌 건 요거예요. 근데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삼벌 작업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산산자를 쓴다. 그래서 어미나무가 마치 우산과 같이 위에서 치수들을, 갱신 치수들을 보호해주는 그러한 작업법이다 라고 해서 삼벌 작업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차례에 걸친 벌채로 임지의 전체 수목을 벌채를 하고 어, 천연하종 갱신으로 새롭게 갱신이 되는 것, 어, 그것을 우리가 이제 삼벌 작업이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세 차례에 걸친 벌채가 예비벌, 하종벌, 후벌 이렇게 세 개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어떻게 외우냐? 예하후. 그래서 삼벌 하면 뭔가 예하후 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외웁니다. 예하후. 삼벌 작업은 세 차례로 임지에 있는 모든 수목을 벌채하고 자연스럽게 떨어진 종자에 의해서 치수가 발생하는 작업법이고, 첫 번째로 예비벌은 모수로서 부족한 나무를 벌채를 해주는 어, 갱신을 준비하는 단계의 벌채이다. 그래서 식생의 발생을 준비하는 단계이다. 만약에 솎아베기가 되게 잘 된 임분 같은 경우는 예비벌을 생략하기도 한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 모든 내용들이 예비벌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하면서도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종벌, 종자 낙하할 때 하, 종자할 때 종자예요. 즉 종자 낙하를 위한 벌채다 해서 하종벌, 종자를 낙하 또는 종자 공급을 위한 벌채입니다. 자, 예, 예비벌을 시행을 하고 어느 정도 성겨졌어요. 이 상태에서 종자 낙하를 위한 벌채를 했더니 뭐예요? 어린 치수가 자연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겨두었던, 마지막 뒤 후자죠. 마지막으로 남겨두었던 모수를 다 이제 벌채를 하는 거예요. 치수가 어느 정도 자라게 되면 남아있던 모수를 다 벌채를 하여서 하늘을 열어주어서 치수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갱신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모수를 모두 벌채를 하는 단계. 그래서 우리는 삼벌 작업은 뭐다 여러분? 예하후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결국 삼벌 작업도 나중에는 동령림이 형성이 되죠. 개벌이나 모수 작업도 동령림이 형성이 되지만 보다 갱신에 어, 굉장히 천연 갱신에 알맞으면서 안전한 작업법이 바로 뭐다? 삼벌 작업이다. 동령림 갱신에 있어서. 그래서 삼벌 작업의 요 순서 예하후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삼벌 작업의 종류가 아닌 것은 그러니까 뭐예요? 예하후니까 뭐예요? 중간벌은 아니겠죠. 제가 아까 예비벌, 하종벌, 후벌도 자세히 설명드렸던 게 그 단계에 대한 것도 분명히 문제에 잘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 음, 아, 여섯 너무 길어질 뻔했네요. 자, 이렇게 세 문제 하셨고 또 나머지 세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뒤에 영상도 또 참고해 주시고 우선은 여기는 어, 파트 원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